시작할까요?
제 본명은 다양입니다. 제 부모님은 저를 아이샤라고 불러요.
하지만 사람들은 저를 다양씨라고 불러요. 이게는 바로 제 인생 이야기입니다.
저는 유니마스라는 대학교에 다녀요. 그리고 저는 이 학교 과학인지대 학생이에요.
그것만 아니라 저도 이런 것도 공부해요. 제 인생에서 성공하는 이유는 이 사람들 덕분입니다. 아! 시간 있으면 저는 이거는 제 인생 이야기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저랑 친구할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이름은 신하늘이라고 해요. 스물 살이고 말라야 대학교에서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언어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본어뿐만 아니라 한국어, 영어, 터키어, 히브리어, 태국어까지도 같이 공부하고 있어요. 저에게 언어는 비밀의 세상의 열쇠예요. 시간 있을 때 책을 읽는 것을 제일 좋아해요. 한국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매일 개인 방송을 녹음하고 혼자서 듣고 있어요. 학생인 동시에 취미를 지키는 것은 지칠 수 있지만 제가 원한다면 어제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싶어요. 이런 대회를 참석하는 것은 처음이에요. 처음이라서 정말 열심히 하고 싶어요. 이 대회가 저에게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잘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반자야에서 살고 있는 이레나라고 합니다. 올해 스물세 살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일했는데 지금 저의 직업은 사무원입니다. 열세 살 때부터 한국 음악을 좋아했습니다. 시간이 좀 걸렸는데 금년에 한국어 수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를 구 개월쯤 배우고 있습니다. 코로나 전에 사무실에서 일했기 때문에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덕분에 집에서 일하고 있어서 시간이 많고 한국어를 쉽게 배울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는 올해 안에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한국대학교에서 신청하고 토픽 시험을 보고 지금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한국어가 아직 그렇게 유창하지 않은데 전 자신에게 도전합니다. 네, 곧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항에 사는 스무 살 응센이라고 합니다. 저는 유엠티 일 학년 다니고 있습니다. 전공 화학 분석과 환경. 근데 코로나십구 점점 더 심해지고 지금 온라인 수업 받고 집에만 있습니다. 저 상상한 그 대학생활은 아마도 물 건너 갔습니다. 저 평소에는 노래하는 거 너무 좋아해서 가수도 한때 꿈꿨습니다. 그러나 부모님 너무 반대해서 지금 이 꿈은 잠시 접혀 있습니다. 나중에 만약 기회가 생긴다면 한 번이라도 펼쳐보고 싶어요. 저 정식적으로 한국어 배우는 거의 오 개월 되어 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했고 또 서툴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시티놀 파르하나입니다. 열여덟 살입니다. 파르하나라고 불러도 됩니다. 저는 대학생입니다. 우리 대학교는 인텍입니다. 저는 Johor에서 왔습니다. 제 꿈은 엔지니어가 되는 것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 자기소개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비비아입니다. 저는 스물세 살입니다. 저는 말레이시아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직업은 춤 선생님입니다. 지금은 고향 파항에서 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공부하는 것은 제 꿈입니다. 몇 살이라도 꼭 한국에서 학교에 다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K라고 합니다. 저는 스물두 살입니다. 그리고 penang에서 삽니다. 저는 이제 일 년 동안 한국어를 배웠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걸 정말 좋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더 잘하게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춤추고 유도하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이제 십육 년 동안 발레를 하고 구 년 동안 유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엑소, 아이유, 비투비와 샤이니 노래를 많이 듣고 드라마도 가끔 봅니다. 저는 예능 방송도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매스 커뮤니케이션스를 열심히 공부하고 앞으로 프로듀서가 되고 싶습니다. 말하기 대회에 와서 정말 기쁘고 영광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